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문재인 정권의 표변 도사들, 얄팍하게 문제가 불거질 때는 자신은 떳떳하다, 아무런 죄가 없다, 문제가 없다 라고 발뺌을 하다가 선거나 감투가 눈앞에 닥치면 표변해버리는 도사들, 문재인 정권의 카멜레온들. 제가 오늘은 대표적인 리스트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박주민. 세월호 변호사를 하면서 완전히 서민적인 이런 스타일로 제대로 면도도 하지 않고 뭐 열심히 일한다 이런 이미지로 거지 갑으로 불렸던 박주민. 기존 세입자의 전 월세금을 5% 이상 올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임대료 상한제의 발효를 앞두고 직전에 9.1% 자신이 세준 중구 신당동의 아파트 임대료를 올렸던 박주민. 문제가 됐을 때 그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존 세입자가 아니라 신규 월세 계약을 맺으면서 한 것이기 때문에 5% 적용을 받지 않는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 떳떳하다. 두 번째, 주변의 시세보다 월세를 20만 원이나 낮게 책정을 했다. 두 가지 해명을 내놓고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강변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임대차법 개정안을 발의한 사람이 5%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법 정신을 어겨가면서 슬쩍 임대료를 9.1%나 올렸다라는 비판을 받자 박영선 캠프의 디지털 본부장을 사퇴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올렸던 임대료를 다시 되돌리는 9.3%를 인하해서 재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얄팍한 표변.
자신이 신규 계약이고 주변보다 20만 원 싸게 했으니까 떳떳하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야죠. 여론이 아무리 자신을 공격을 해도 자신이 떳떳하다고 하면 밀고 나가야죠. 4.7 보궐선거가 다가오니까 얄팍하게 재계약을 하는 표본의 꼼수를 부렸습니다. 두 번째, 김진애 의원의 사퇴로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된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분명히 청와대 대변인일 때 문제가 터졌을 때 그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혜 대출이 아니다. 아내가 한 것이다. 투기가 아니다. 앞으로 살 집이다. 어머니를 모시고 살 집이다. 이런 식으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흑석동 재개발의 2층짜리 빌딩을 투기했던 김의겸. 그래서 대변인을 경질하면서도 문재인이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여서 내보냈습니다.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랬던 김의겸이가 지난해 12월, 재작년 12월이죠. 지난해 4월 총선을 앞두고 4월 총선 때 공천을 받아서 어떻게 해서든지 금배지를 달려고 하는 욕심에 매각 차익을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했습니다. 매각 차익 8억 8천만 원 중에서 세금, 부동산 중개료 이런 거 다 떼고 약 4억 원 정도를 사회에 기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얄팍하게 특혜 대출이 아니었다. 어머니 모시고 내가 살 집이었다. 아내가 한 것이다 라고 해명을 했다가 금배지가 눈앞에 아른아른 보이니까 저런 식으로 무슨 사회 기부를 한다고 했습니다. 떳떳하게 번 돈을 왜 기부합니까? 온갖 돌이 날라와도 자신이 떳떳하게 번 돈을 챙겨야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세 번째, 조국. 조국 역시 아내와 두 자녀가 투자한 10억 5천만 원짜리 이 사모펀드, 가족펀드가 아무런 문제가 없는 합법적인 펀드요. 도덕적으로도 꿀릴 것이 전혀 없다라고 강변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역시 여론의 뭇매를 맞고 법무부 장관이라는 감투를 어떻게 해서든지 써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이었는지 10억 5천만 원짜리 가족펀드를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처절하게 처절하게 얻어맞고 사법적으로 기소가 되는 가운데 법무부 장관직을 물러났습니다. 그의 아내는 직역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가 10억 5천만 원짜리 가족 펀드를 약속대로 사회에 기부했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얄팍하게 당시의 비판을 피하기 위해서 법무부 장관이라는 감투가 그토록 그리우니까. 네 번째, 문재인의 뻔뻔한 천안함 표변. 민군합동조사단이 북한의 어뢰 공격이라는 결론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일본, 유럽 선진국 의회들이 북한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문재인이 지휘하던 민주당은 북한 소행 규탄 결의안에 반대했습니다. 문재인 자체도 2년 6개월이나 북한 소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놓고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니까 슬그머니 인정을 하고, 지난해 4월 총선, 올해 4.7 재보궐선거가 다가오니까 천안함 추모식에 슬그머니 참석을 하는 문재인의 뻔뻔한 표변. 마지막 다섯 번째, 그동안 자신들의 부동산 정책이 옳다고 강변했다가 부동산 폭등은 전 정권 탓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4.7 보궐선거가 다가오니까 부동산 반성문을 내놓은 민주당 지도부, 김태년 대표 권한대행, 민주당의 개혁은 집값 폭등과 부동산 불패 신화 앞에 무기력했다. 이낙연 위원장과 김종민 최고위원, 주거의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했고 정책을 세밀히 만들지 못했다. 현장에서 하루하루 절망적 상황이 펼쳐지는데 우린 잘못 없다, 할 일이 했다, 이런 식으로 똑똑한 척만 했다. 이런 식으로 얄팍한 부동산 반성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표변의 도사들. 미안하지만 아무리 술수를 부려서 표변을 해도 그들의 내부를 꿰뚫어보는 민심이 독수리의 눈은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감사합니다.